인천시가 인천e음으로 받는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캐시백 지급이 불가하다며 발급 전 관련 사항을 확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민생회복 소비쿠폰 발급이 시작된 가운데 인천e음으로 캐시백 지급이 안 된다는 주민 민원이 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주민들은 당연히 인천e음으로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받으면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줄 알았다며 캐시백이 있어 인천e음 카드가 혜택이 가장 많을 줄 알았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러나 확인 결과 인천e음으로 받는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캐시백 십 퍼센트가 불가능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인천시는 기본적으로 정책 발행은 캐시백을 지급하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천시 사회적경제과 관계자는 소비자가 통장에서 돈을 옮겨 이음카드를 사용하는 경우가 일반 발행이고 민생회복 소비쿠폰처럼 정책으로 발행되는 경우가 정책 발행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기본적으로 정책 발행은 캐시백을 지급하지 않고 있다며 코로나십구 재난지원금 역시 캐시백을 지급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소비쿠폰 발급 전 주민분들께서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발급 방법을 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에이아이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피피엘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